그때요, 사이비 종교계의 황태자 단군 미륵이라 추앙받던 최태민 태자 마마의 다섯 번째 부인, 임씨 부인의 다섯 번째 딸 여장수 순실이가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 사기꾼 기질과 영험함으로 국정을 농단하여 조선을 복속시키고 그 나라의 이름을 헬조선으로 개명하고 순실여왕이 되었구나. 그때요, 순실여왕 딸 유라와 함께 날랜 경주마 타고 승리의 개선 행진을 하는디, 한 장수 들어온다. 한 여장수 들어와 헬조선의 여왕이 되어 승리의 행진 하는구나. 날랜 경주마 위에 덩그렇게 올라타고 한 손으로 말고 삐지고 또 한 손에는 빨간 펜 들고 크게 외치며 하는 말이, 간절히 원했더니 온 우주가 도와 헬조선을 얻었느니라. 그리에이 디브한 헬조선이여 영원하라. 순실여왕 앞쪽으로는 장군의 딸 유라공주 탔구나. 머리에는 승마모자, 한 손에는 옥새를 쥐고 용그러진 깃발을 들고 등 뒤엔 갓난아이 들쳐업고 유라공주가 아가를 업고 어루고 달래고 하는 말이, 아기씨는 이 나라의 왕이 될 몸이 오니 혼이 비정상 되기 전에 울음을 그치소서. 그때요, 순실여왕 행렬이 이대문을 지날 적에 행렬이 지나갈 때 삼성 장군들이 돈다발을 뿌리면서 순실대왕 마마 만세! 뜻밖의 삐리리 삐리리 핸드폰이 울리더니 여보세요, 뻥!
핸드폰 터지는 소리에 이대문턱 지나던 경주마가 깜짝 놀라 이대문 문턱에 발목이 걸려서 아차 넘어지려는 순간 고삐를 쥔 순실장군 가까스로 중심을 잡아 넘어지지 않을 적에 양옆에서 호위하던 좌은택 우병우, 그 뒤를 따르던 고영태는 깜짝 놀라 어둥지둥 어쩔 줄을 모르는디 뒤따르며 춤을 추던 발선녀들은 춤을 추던 채로 이리저리 도망가고 그 옆에서 문고리 잡고 뱅뱅 돌던 삼인방은 나는 몰라 너는 몰라 서로 모른다 우성이다. 뜻밖의 경주마가 청와대문을 지날 적에 이제는 경주마가 청와대문 현판에 머리를 뻑 박고 쓰러지네. 순실장군 말고 비누치고 유라공주 말에서 떨어져 경주마도 중심을 잃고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비틀거리다 공전탑이 무너지듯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넘어지는구나. 경주마가 넘어지니 탈이 벗겨지네. 이것이 말이 아니고 말의 탈을 쓴 달기였구나. 말탈 벗겨진 달기 쓰러지며 하는 말이, 아이고 나는 엄마 아빠 잃은 고아요. 불쌍히 여겨주어. 뒤따르던 새누리 새들도 날아가고 행렬은 흩어져서 어쩔 줄을 모를 적에 헬조선의 백성들이 우르르르르 몰려와서 순실과 유라와 그 추종자 날아가던 새들도 잡아들이고 도망치던 남탁도 목을 잡아와서 와직건 비트니 저 멀리에서 새벽에 동이 터는구나.